누구나 한 번쯤은 꿈에서 알 수 없는 세계를 만납니다. 그곳은 두려움의 지옥일 수도, 깨달음을 향한 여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날도 소녀는 여느 때와 같이 기도를 마친 뒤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 평소 별로 좋아하지도 친하지도 않은 친구가 나타나 배를 치료해주겠다며 다가왔습니다. 거절하기는 미안했지만 그 손길이 몸에 닿는 것이 몹시 불편했습니다. 소녀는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에 휩싸였고 눈앞에는 순식간에 지옥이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쇠탄구슬을 펄펄 끓이고 있는 지옥이었습니다. 펄펄 끓는 가마솥 옆으로 삼지창을 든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서 있었고 그들은 뜨겁게 달궈진 그 쇠구슬을 꺼내어 몸을 지지겠다! 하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소녀는 그간의 기도를 통해 그 쇠탄 구슬이 자신을 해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지옥이 눈앞에 펼쳐지자 마음 깊은 곳에서 두려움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소녀는 얼른 두 손을 모아 비비며 그저 잘못했습니다 하고 용서를 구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손을 비비며 용서를 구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았다면 이분들도 여기서 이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될 텐데 나 때문에 이분들이 지옥에서까지 수고로움을 겪고 계시는구나. 그들은 더 이상 무서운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나로 인해 지옥에까지 와서 힘겨운 역할을 감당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소녀는 두 팔을 힘껏 벌려 앞에 있는 존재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어차피 꿈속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일이 일어나는 중이니까요. 두 팔이 저절로 그들을 안게 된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 때는 분명 한치도 물러서 기댈 곳이 없었는데 그들을 끌어안는 순간 소녀의 몸이 갑자기 빛을 향해 솟구치듯 치솟으며 지옥을 빠져나와 화들짝 꿈에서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소녀는 무시무시한 형상 속에 깃든 불보살님의 대비심이 가슴 가득 잊혀지지가 않아서 한동안 지장보살을 염했습니다. 여러분, 소녀가 지옥에서 잘못했다고 그렇게 간절히 빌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옥을 벗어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소녀는 사실 자신이 왜 지옥에 오게 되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바로 무지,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두 번째, 겉으로는 용서를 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못했다는 말 속에는 두렵고 불편한 상황을 회피하기 위한 결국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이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과 행동에는 진정한 참회와 자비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소녀의 꿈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혹시 그저 꿈일 뿐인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며 현실이냐 거짓이냐만 머리로 헤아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가끔 이 소녀처럼 정작 무엇이 잘못인지 잘 알기 못하면서도 그 상황을 회피하고 덮기 위해 그저 입으로만, 생각으로만 잘못했다고 뉘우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때로는 겉으로는 잘못을 인정하는 것 같지만 내가 미안하다 했는데도 안 받아주더라며 진실된 참회 대신 자기 원하는 만큼만 뉘우치고 다시 그 원인을 남에게 돌리지는 않습니까? 참회는 말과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마음을 바꾸고 행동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벌을 피하려고만 할 때는 아무리 용서를 구하고 참회를 해보아도 그들은 여전히 두려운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무시무시한 형상에 속지 않고 눈을 돌려 바라보면 나를 위해 지옥까지 몸을 나투어 준 불보살님의 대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영혼은 쇠탄구슬에 녹아내릴 몸이 이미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겠지만 만일에 그러하지 못한다면 오늘의 이 지옥 이야기를 삶 가운데 적용하여 벗어나는 도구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교에서의 지옥은 단순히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형벌의 장소가 아니라 우리를 더 깊은 자각으로 이끄는 또 다른 하나의 길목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지옥을 만들고 그 지옥에 가서는 도리어 여기가 어디며 내가 왜 여기 있냐 하고 아우성을 칩니다. 혹시 아직 지옥에 계십니까?
불법한숟갈의 좋은 도반이 되어주세요.